아가, 까꿍아, 언제부터 있었어? 아? 왔어, 이삐? 너희 엄마 어디 갔어? 이리 와. 빨리 와, 아가. 빨리 와, 이삐야. 뭐야, 기다리고 있었어. 어, 기다리고 있었어. 어, 이리 와, 밥 줄게. 뭐야, 기다리고 있어. 음, 언제부터 있었어? 오늘 왜 이리 일찍 나왔어? 응? 여와. 얼른 와. 얼른 먹어. 응. 얼른 먹어. 까꿍아. 어미 왔어. 이삐야. 다른 아가야는 어디 갔노? 귀염이 빨리 와. 이삐. <laughs> 먹어. 뭐야, 먹어. 까매서 안 보이네. <gasps> 애미야. 아유, 우리 애기. 있어. 더웠지? 다른 아가야들은 어디 갔노? 빨리 와. 빨리 와. 어? 까꿍아. 어. 빨리 와, 이리 와. 어? 밥 같이 안 먹고 따로 먹을 거야? 요즘 까만 아이가 안 보이노? 아가. 어? 왜? 얼른 저 가서 먹어. 어? <laughs> 우리 애미야. 오늘 애들 둘이가 아직 덜 왔네. 우리 깜찍이. 어. 어야. 안녕하세요.
야는 내 밥도 저기 사무실 있지. 그까지 오더라고요. 내가 이 밥도 늦은 날은. 똑띠 똑띠. 근데 찾기를 자꾸 건너싸서. 얼른 먹어. 아, 줄 서서 먹어. 기다려. 같이 먹어. 어두워가지고 안 보인다. 저기 회색이 저 이쁜 아가 M이에요. M인데.
아, 엠이라요.
예, 근데 자를 옛날 그 아가야 때 못 잡아가지고. 자가 벌써 한 삼 년? 삼 년 넘은 애기. 작년에 티엔알 했네. 자하고 먼저 둘이 하고.
원래 고양이 수명이 얼만고?
길이에서는 야는 그래도 여기 언니가 이제 식당에서 밥도 짬밥도 먹고 이제 이렇게 하니까 그래도 지금 삼 년이고 건강 상태가 아주 좋거든요. 근데 이제 다른 데는 뭐, 뭐 딱 수명이라는 걸 말할 수 없어요.
아니, 그러니까, 그냥,
그러니까 집 애들은 우리가 평균 병가적인 거 아니면 십 년에서 십오 년 사이고 잘 키운 애들은 십팔 년까지. 그러니까 대장 기질 있는 애들도 한 육 년에서 칠 년인데 이제 병으로 거지, 거진.
그 이제 차에 징계가 좋고, 이러 하니까, 또 뭐, 그,
음. 여기 옥상에 언니도 밥 주는데 저기도 지금 티엔알 해야 돼. 저기도 한 다섯 마리 이 페인트 언니.
어, 보수.
예, 예. 그래서 가야 되는데 지금 날이 더워가지고 가을쯤에는 해야지요 뭐. 어두워서 안 보인다. 노랭이가 먼저 먹었어서. 아이고 이 애기도. 열 시 넘어서 오니까 좀 늦어서 안 되겠어. 그러니까 언니가 식당 문 열 때 보니까 야들이 여기 주축을 조금 많이 다 거진 나와 있네. 지금 두 아이만 안 오고. 아유 캔이라도 들고 올 걸 그랬다 오늘.
그, 공공처럼 이 영양가가 있다.
어두워서 안 보여? 아직도 못 먹고 있어? 치즈.
음.
언니 애들 밥 주러.
어. 아, 밥 주러 왔어? 여기 몇 명이나 돼?
응.
여기?
여기 한 여섯 일곱.
여섯, 일곱.
응. 내가 늦, 내가 늦게 오면.
현인이 오늘 뭐 잘못 먹는데 설사가 되더라.
몰라, 막. 미치겠어. 뭐 올리고 그래.
귀염이 이리 와. 얼른 들어가 있어. 어른들 때문에 애들이 어, 아이씨들 빨리 데리고 들어가 있어.
아, 요, 아저씨들이 있어갖고 애들 안 와.
<laughs> 응.
무슨 심하네 이거.
응, 저기 치즈가 먼저 남에다 보니까 자 먼저 먹네. 아유, 엄마하고 아들인지 엄마 딸인지 내가 티엔알 할 때 잘 확인을 못해서. 좀 이따가 먹어. 아유, 이삐야. 아유, 안타깝다. 응? 갈게. 또 내일 보자. 어? 우리 귀염이? 내일 올게.